미래의 거인을 미리 만나보시죠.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미래를 바꿀 놀라운 기술력을 가진 두 기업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Top 1, IBM입니다. IBM은 최근 AI 도입과 보안, 그리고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사업에서 괄목할 만한 혁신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직 시장은 이 기업의 진정한 가치를 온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으며 AI 보안 분야에서 선도적인 입지를 굳히고 있죠. 2025년 Gartner Magic Quadrant에서 데이터 과학과 머신러닝 플랫폼 부문 리더로 선정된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 모든 기술 경쟁력은 IBM이 앞으로 10배 성장할 수 있는 기반임을 보여줍니다.
Top 2. 역시 IBM. 이번에 발표된 2025 데이터 유출 비용 연구 보고서는 AI 도입이 보안과 거버넌스 강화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명확히 보여줍니다. 데이터 보호가 어느 때보다 중요해지는 시대에 IBM의 보안 솔루션은 시장을 선도할 미래 기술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주가는 지금 조정 구간에 있지만 이는 다음 급성장을 위한 밑거름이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시장이 아직 이 기업의 진짜 잠재력을 인지하지 못하는 지금 10배 성장의 파도에 올라탈 절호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IBM 두 종목이 가진 파괴적 혁신과 성장 가능성을 살펴보았습니다. 명확한 것은 이들 기업은 미래를 바꿀 기술력을 갖추고 있지만 그만큼 높은 변동성과 리스크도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높은 리스크는 곧 높은 기대 수익과 직결됩니다. 신중한 분석과 함께 도전한다면 제2의 테슬라가 될 잠재력이 충분한 기업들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